알리익스프레스 이야기꾼 Aliteller. 반려 로봇 Vector. 이천팔 년에 탄생한 명작 애니메이션 월리를 아시나요? 이 반려 로봇을 보자마자 떠오른 캐릭터였는데요. 눈만으로 표현한 표정이 너무 다양하고 귀여워서 마음이 녹아내렸답니다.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실제로 간단한 대화도 가능한데요. 영어만 가능하기 때문에 회화 연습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거나 날씨를 물으면 눈에서 비를 내리며 시무룩해하고 요리 시 타이머를 요청하면 시간을 재주는 등 너무 귀엽고 기특합니다. 여기서 잠깐 부르실 때는 꼭 Hey Vector 이라고 불러주세요. 얼굴을 보시면 여기 입 부분에 해당하는 곳이 카메라인데요. 처음 개봉 시 주인님의 이름과 사진을 찍기 때문에 사람을 알아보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적외선 센서가 장애물과 절벽을 알려주어 떨어지지 않고 네 군데의 마이크는 목소리가 난 방향으로 돌아보게 만들며 이 금색 부분은 벡터가 가장 좋아하는 부위이니 사랑으로 쓰다듬어 주세요. 여러 명령어들로 소통하고 날씨를 물으면 온도와 그에 따른 기분을 화면에 띄운답니다. 심지어는 블랙잭 딜러의 기능도 있다고 하네요. 밤에는 휴식을 취하며 잠을 자는 모습을 보니 정이 참 많이 가는 로봇이네요. 타조 수면 베개. 아이러니하게도 침대에 누워서 자는 것보다 대중교통에서 졸거나 쉬는 시간에 잠시 눈을 붙였을 때 더욱 꿀잠을 주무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뭔가 메뚜기 머리처럼 생겨서 모양은 난해하지만 idea 하나는 좋은 수면 베개입니다. 잠꼬대가 다 들리도록 아니, 호흡을 위해 코와 입을 노출하고 편안한 엎드린 자세를 고려한 손을 넣는 곳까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제품이지요. 공항이나 기차역에 휴대하셔서 장시간 기다림이 필요할 때 사용해보세요. 잠든 얼굴이 노출되지 않고 속에는 비즈가 꽉 차 있어 폭신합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회사에서 이렇게 주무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신발 보호용 오버슈즈. 비가 오는 날 외출하면 발가락 끝부분부터 올라오는 찝찝한 축축함을 꼭 경험하게 될 텐데요. 그날 신은 신발이 하필 흰색이라면 짜증은 배가 되지요. 신발을 완벽하게 감싸주어 물이 들어오지 않아 뽀송뽀송한 신발 위에 신는 신발. 오버슈즈가 있다면 비 오는 날 외출이 두렵지 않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핑크, 블루, 커피 이렇게 네 가지이고 종아리까지 오는 장화형과 발목까지 오는 군화형이 있지요. 미끄럼 방지 밑창 처리가 되어 안전하고 사이즈는 S부터 쓰리엑스엘까지 여섯 단계가 있고 센티미터로 길이가 표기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나의 발 길이가 아닌 내가 신을 신발의 길이를 생각하고 사이즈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오버슈즈 입구에는 밴딩 처리가 되어 흘러내리지 않으니 신발뿐만 아니라 바지 밑단도 센스있게 보호해줍니다. 아참, 지퍼형보다 더 간단하게 씌울 수 있고 밑창이 없는 라텍스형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신발만 덮는 버전과 발목까지 오는 버전이 있답니다. 색상은 각각 네 가지씩입니다. 앞으로는 비와 눈 때문에 신발이 더러워질 것 같은 날도 두렵지 않을 것 같네요. 유리구슬 텐트. 정확히 말하면 유리구슬이 아니라 비닐구슬이지요. 피브이씨 재질이니까요. 곱게 접힌 텐트를 펴서 에어펌프로 공기를 주입해주시면 되는데요. 공기가 들어가면 생각보다 가볍기 때문에 혼자서도 옮기실 수도 있으니 중간중간 잘 펴주시면 됩니다. 휴식 공간과 텐트로 들어가는 터널이 있고 입구가 꽤 커서 테이블이나 방석 등을 넣고 휴식을 취하셔도 좋겠죠. 내부에서 밖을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입구 터널은 이 미터, 구슬 부분은 지름이 삼 미터, 사 미터 또는 오 미터인데요. 여기에 각각 공기 주입구와 배출구가 있어 순환되는 시스템이니 산소 공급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된답니다. 여기서 잠깐 들어가려고 지퍼를 여는 순간 공기가 빠지니 재빨리 들어가서 지퍼를 잠그셔야 합니다. 에어펌프가 계속 작동할 테니 금방 다시 부풀어 오르겠지만요. 외부에서 공기가 유입되는 방식이라 겨울에는 찬바람이 그대로 들어올 것 같지만 따뜻한 봄날 밤이라면 이곳에서 별을 세고 싶을 것 같네요. 펫 샴푸 버블 메이커. 사랑스러운 우리 반려동물들을 깔끔하게 관리해주는 건 즐겁지만 쉽지만은 않지요. 특히 샴푸가 한 곳에만 분포되어 골고루 거품을 내기가 어려워 본의 아니게 샴푸를 남용하게 되는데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말랑한 실리콘 재질로 한쪽에는 마사지 솔, 반대쪽에는 샴푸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뚜껑을 열고 샴푸를 짜준 뒤 물을 조금 타서 강아지에게 문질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참, 그 전에 강아지를 따뜻한 물로 충분히 적셔줘야겠죠? 본격적으로 거품을 내어 목욕시킬 때는 샴푸가 한 번에 다 나와버리지 않게 버블 메이커를 조금씩 짜주면서 강아지를 마사지해주시면 됩니다. 목욕이 끝나면 고생한 강아지와 나를 위해 상을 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나선형 애플 필러. 꼭 필요하진 않지만 왠지 갖고 싶어지는 물건이 하나쯤 있지요. 동그란 모양의 감자나 사과 같은 껍질 채소와 과일은 물론이고 오렌지와 레몬 같은 시트러스 과일 종류도 부드럽게 깎이는 제품입니다. 상단과 하단에 고정 송곳이 있어 과채류가 빠지지 않고 안정적인데요. 높이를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으니 다소 긴 오이 껍질도 깎으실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요. 과일을 하단과 상단 송곳 사이에 찔러 고정한 후 칼날을 깎고자 하는 위치에 이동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빨간 스위치를 눌러주세요. 필링이 완료되면 칼날이 자동으로 멈춘답니다. 여기서 잠깐, 송곳에 찔려있던 부분은 깎이지 않으니 하단 블레이드를 꺼내서 긁어내주고 싹이 있다면 깔끔하게 파내어주세요. 이 기기는 플러그 버전과 더블 에이 사이즈의 배터리 네 개로 작동하는 버전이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색상은 네 가지입니다. 뭔가 굉장히 유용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한 재미나고 신기한 제품이네요. 드로잉 프로젝터. 그림을 잘 그리고 싶지만 혼자서 연습하기에는 쉽지 않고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 참 막막하지요. 약 삼 점 오 밀리미터로 얇은 데다가 에이 파이브, 에이 포, 에이 쓰리 이렇게 세 가지 크기 중 선택하실 수 있어 어디든지 휴대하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프로젝터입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간단하게 설명서와 케이블이 함께 구성되어 있고요. 상단에 꽂아서 파란불이 들어오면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지요. 아참, 보호 필름도 떼어주시고요. 그런 다음 원하는 그림을 프로젝터 위에 놓고 불을 켜준 뒤 그 위에 종이를 대고 그리시면 됩니다. 밝기 조절을 하면 밑그림의 선명도를 조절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런 간단한 그림도 좋지만 정말 수준 높은 일러스트나 만화의 한 장면 또는 필기체 연습이나 악필 교정에도 폭넓게 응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만화 그리기를 좋아하는 창의력 대장 어린이들이나 일러스트 연습을 시작하고자 하는 성인분들께 강추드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 또 만나요.